사일로와 필드 tier list D등급부터 S등급까지 D tier입니다. 컴파운드 석궁, 애땅, 리볼버, 머니샤워입니다. 컴파운드 석궁과 머니샤워는 메커니즘 리메이크가 시급해 보입니다. 할말하! 애답은 사실 보조무기로서의 자리 잡힘이 맞지 않나 싶습니다. 리볼버도 포함이 되었는데 리볼버와 애답은 약점이 없는 몹들이 많은 곳에서는 정말 솔로 플레이로 클리어가 참 힘들더라고요. C tier입니다. 부식, 카탈리스트, 덕배, 패러독스, 포식자, 스카, 외부 공간입니다. 현 시점 사일로 악몽이 기준이 돼 있는 건 사실입니다. 악몽 클리어 시 위 언급된 총들을 사용하다 보면 다른 총보다는 숙련도가 많이 필요한 것 같고 범위딜이 없기에 C tier에 위치해 있습니다. B tier입니다. 조스대글, 베이비샤크, 분노의 근원입니다. 그래도 범위딜이 조금 있는 조스대글과 베이비샤크, 그리고 분노의 근원은 이번에 세이버 세트로 인해 생존성이 그나마 조금 더 올라갔기에 B tier에 위치했습니다. A tier입니다. 피구공, 스크스, 루퍼스, 임계펄스, 서리엠포입니다. 루퍼스, 임계펄스, 서리엠포는 이미 검증된 사일로 킬러라고 생각합니다. 이번에 추가된 피구공은 빠른 발사 속도와 범위딜 준수한 딜링, 스크스는 예열만 된다면 관통딜에서 엄청난 성능이 나오기에 A tier에 위치했습니다. 스크스 자체로는 A와 B tier 사이쯤이라고 생각이 들지만 신규총이라 A tier로 올려놨습니다. S tier입니다. 에이케이, KVD, 위험물, 크른곰입니다. 에이케이와 케이브이디는 딸깍이 되는 장판딜과 범위딜, 위험물은 사일로에서 이길 무기가 없다고 생각이 들고 크른곰은 유일하게 총기딜에서 S tier에 간신히 살아남고 있는 것 같습니다. 모노리스와 단일 tier list D등급부터 S등급까지 D tier입니다. 컴파운드 석궁입니다. 다들 아시잖아요. 컴파운드 석궁, 이건 차 긁혔을 때에만 사용하는 걸로 리메이크 전까지 참아봅시다. C tier입니다. 덕배, 머니샤워, 부식, 카탈리스트입니다. 단일 딜에서 좋지만 거리 제약이나 모노리스나 보스에게 다른 총기에 비해 제대로 된 성능 발휘를 못하는 것 같아서 샷건류들은 아직은 C tier라고 생각이 듭니다. 조건만 맞다면 딜은 무시 못하지만요. B tier입니다. 외부 공간, 크른곰, 루퍼스, 조스대글, 위험물, 스크스입니다. 외부 공간과 조스대글은 A나 S에 가기엔 조금 애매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크른곰과 루퍼스는 딜은 좋지만 보스 주위에 몹이 없다면 생각보다 약하기 때문에 B tier입니다. 위험물은 한방 딜을 세게 만들려면 예열이 너무 오래 걸려서 B tier입니다. 스크스는 에임 이슈만 풀린다면 A tier라고 생각이 들 만큼 강한 총기라고 생각이 들지만 아직 조준하는 곳이 안 맞는 버그 때문에 B tier로 내렸습니다. A tier입니다. 패러독스, 포식자, 에이케이, KVD, 서리 엠포, 임계펄스, 리볼버, 애답입니다. 패러독스와 포식자는 스카와 분노의 근원, 하위, 호환 느낌이 강합니다. 에이케이, KVD, 서리 엠포, 임계펄스는 팔방미인이네요. 사일로와 모노리스 어느 곳이든 강하다고 생각됩니다. 리볼버와 애답은 모든 hitting point를 약점만 맞출 수 있는 황금손이라면 S tier도 갈 수 있겠지만 저에게만은 그런 손을 주시지 않으셨더라고요. 그래서 A입니다. S tier입니다. 스카, 베이비샤크, 분노의 근원, 피구공입니다. 스카는 다키니 담당 일진, 피구공은 망가기, 하운드 담당 일진, 분노의 근원은 다크엘 보스 담당 일진, 베이비샤크는 써보시면 느껴보시겠지만 짧은 시간 나오는 딜링은 상상 초월입니다.